안녕하세요. 2024년 6월 5일 수요일 아침 7시 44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제는 우리가 휴스틸 대응했는데요. 아침에만 반짝 시초가에 상승하고 그 다음에 쭉 하락을 한 이런 상황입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 동해안 가스전, 석유 시추와 관련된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연 이틀간 좀 움직임이 있다가 지금 뉴스 힘이 좀 빠져가지고 하락하고 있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관심 뉴스 여기 지금 밴드에 올려놨으니까요. 우주항공주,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 또 이정재 관련주, 인텔 관련주들이 오늘 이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우라든가 또 나스닥, S&P 500, 뉴욕 증시가 조금 상승하긴 했는데 뭐 이 상승폭이 그렇게 그다지 크진 않습니다. 지금 미국의 고용시장에 발표가 있으면서 둔화가 된다 뭐 이런 것들이 결국은 금리 인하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조금 상승을 하는데요. 뭐 그렇게 힘이 크진 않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국제유가가 5거래일째 하락을 하고 있는데 오펙 플러스가 감산을 하는 것을 축소한다는 이런 발표가 있으면서 WTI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지금 73달러대까지 하락을 해가지고 좀 기름이 약간 하락을 하면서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부터는 우리 국회가 개원을 시작하는 개원하는 날입니다. 본회의가 오늘 처음으로 열리면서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요 차트가 약간 움직임이 안 나오네요. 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2대 국회 오늘 개원한다는 소식이고요. 북한이 연일 도발을 하고 있는데 어제는 9.19 군사 합의까지 우리가 이렇게 파기하면서 북한과 이제 좀 대치 상태가 조금 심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뉴스들이 있지만은 특별하게 오늘 우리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큰 뉴스는 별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시장에서 두 종목 관심주로 보고 있는 게 일단은 대성창투하고 어제하고 똑같습니다. 키다리 스튜디오입니다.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요. 차트 모양새가 상당히 좋습니다. 웹툰과 관련해 가지고 라인 망가 1위 소식, 또 키다리 스튜디오의 이런 실적이 괜찮다라는 이런 소식까지 전반적으로 이 키다리 스튜디오하고 대성창투 관심 있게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이 두 종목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유 가스전과 관련해 가지고 영일만 동해 앞바다에 가스전 이슈가 조금 지속되고는 있지만요. 동양철관 같은 이런 종목들 가스관하고 관련해 가지고 점상까지 올라가는데요. 이 힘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지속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흥구석유라든가 많은 이런 가스전 관련주, 한국가스공사도 그렇고요. 한국석유도 그렇고 대성에너지, 화성밸브, 전반적으로 이런 석유 가스전 관련주에 돈이 몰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추와 관련해 가지고 시추 관련주들도 이런 테마에 같이 움직이고 있는 이런 형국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유럽에는 6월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것이 지금 유력하고요. 미국에 여기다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서서히 고개를 들면서 전반적으로 유가 또 원자재들이 전부 하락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확실하진 않습니다. 제약 바이오 중에는 알테오젠의 이런 크게 올라가는 상황이 이런 유럽 금리 인하하고도 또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출산 관련해 가지고 이번 달에 정부가 저출산 정책을 발표할 건데, 이런 움직임, 모나리자 같은 종목들도 이런 움직임으로 같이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흐름으로 또 우리가 관심권 안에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차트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라인 사태에도 불구하고 네이버 웹툰의 일본어 서비스가 이제 그 라인 망가 약 4년 만에 일본 시장에서 또 1위를 마켓에서 1위를 기록하면서 이런 것들이 키다리 스튜디오가 이런 양대 산맥, 웹툰의 양대 산맥 대기업을 제치고는 이 가장 키다리 스튜디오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여러 웹툰 시장에 네이버 웹툰의 또 나스닥 상장 소식 뭐 이런 것들이 웹툰 업계를 좀 흔들 가능성이 있어서 연일 지금 고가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움직임이 있어서 키다리스튜디오 오늘도 관심 있게 보고요. 또 대성창투 조금 조절이 나오긴 했지만 이 IPO와 관련해서 좋은 소식들이 한번 튀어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대성창투 그리고 키다리스튜디오 이 두 종목 관심권 안에서 오늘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수급이 별로 들어오지 않는다 그랬을 때는 다른 종목으로 8시 40분 전후로 해가지고 우리 제자분들에게 카톡으로 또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가지 움직임 있는 종목들도 있지만은요, 동해 석유 매장과 관련해 가지고 석유공사하고 정부 관계자가 만나면서 이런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본격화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노르웨이의 해양시추 기업이 또 계약을 맺으려고 한국에 들어와 있고, 이 인력들을 실어나를 헬기, 또 탐사활동을 전개할 무인 잠수정, 뭐 이런 입찰까지도 움직임이 있으면서 지금 에너지 관련주들 계속해서 움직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국석유와 같은 종목들 상한가를 치면서 연일, 연 이틀째 이와 같이 크게 올라가고 있고요. 동양철관도 그렇고 이런 움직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차전지와 관련해 가지고 정부가 1,000억을 투입하는 이런 상황인데요. 여기에 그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종목들이 2차전지 움직임으로 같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대보 마그네틱도 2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같이 움직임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약바이오 움직임도 유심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셀트리온도 그래서 살짝 좀 반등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화이팅 하면서 또 수요일을 저와 함께 성공 투자 기원하면서 하루 매매하며 또 여러분하고 같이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